자, 간단하게 월드플리퍼 후기 좀 정리를 해볼게요. 어, 저는 월드플리퍼 예, 좀 뒤늦게 게임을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뭐 제 취향엔 잘 맞고 재밌어가지고 한 열 시간 이상 열심히 했습니다. 어, 제가 게임 후기를 많이 남기는 편인데 어, 월드플리퍼 후기 남겨주세요, 아니면은 뭐 여러여러한 게임 후기 남겨주세요 하는 댓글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가급적이면 보고 제가 후기를 리얼하게 좀 남겨드리는 편입니다. 일단 월드플리퍼가 어떤 게임인지 좀 보여드릴게요. 아마 많이들 뭐 홍보도 최근에 많이 하고 티비도 나오는 것 같고 뭐 네이버에서도 많이 깔려있고 해서 대략 어떤 게임인지 다시, 다들 아시겠는데 좀 보여드릴게요. 현존하는 가장 어렵다기보다는 가장 많이 해야 되는 오로치 던전이에요. 그냥 보스 토벌인데, 예, 요런 거. 어떤 게임이냐, 보통은 수동 컨트롤 하면은 좀 정밀한 컨트롤을 할 수 있고, 자동 컨트롤 하면은 피로도 낮게 그냥 무지성 자동을 돌릴 수 있어요. 이런 핀볼 게임인데, 예, 제 캐릭이고 제 주변에 음향 처리된 요런 친구들은 동료예요. 이렇게 협력 대전을 할 수 있고 일 인 대전도 할 수 있는데, 어쨌든 이렇게 해서 때려가지고, 예, 스킬 게이지 이렇게 모아놓고 스킬 게이지 모아놓은 걸로 스킬을 발동시킬 수 있어요. 요 스킬 게이지 이런 것들 보이시죠? 그리고 많이 그 콤보를 많이 쌓으면은, 튕기기를 많이 하면은 여기 게이지가 차가지고 피버 모드도 발동하고 뭐 그런 핀볼 기본에 약간 아, 아기자기한 어떤 그 액션 요소들을 넣어가지고 어, 핀볼인데 생각보다 다이나믹하고 재밌네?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. 전체적으로는 도트 느낌이고, 음, spec up 하는 것도 좀 쉽고 캐릭터 얻는 것도 리세마라만 시작을 해서 제대로 리세를 시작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그리고 이렇게 협력 대전을 통해서 버스도 탈 수 있어가지고 예, spec up도 쉽고, 이게 보스 오로치인데 아마 많이들 잡으실 거예요. 한 몇백 바퀴 도실 텐데 예, 쉽습니다. 그리고 사실상 현재 현존하는 컨텐츠가 별로 없어서 얘만 주구장창 돌릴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서 튕기고, 지금 자동인데 한번 튕긴 다음에 대시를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튕기고 한번 컨트롤하면, 한번 누르면 대시도 나가고, 여기 필살기 게이지 다 차면 필살기도 쓰고, 뭐 피버 게이지 다, 여기 필살기도 쓰고, 이런 것들, 이런 건데 뭐 게임은 요런 거고 전반적으로 다이나믹하고 액션성이 있고 캐릭터마다 여섯 명을 한 파티에 편성하는데 조합도 신경 써야 되고 장비도 맞춰야 되고, 어, 캐릭터 육성도 해야 되고, 대략 그냥 요런 게임이에요.
あなた たち の道行きに火が灯りますよ うに。
처음 하루 정도는 바쁜데 뭐 한 하루 다음 되면 한 이틀차, 삼일차부터는 분재 게임 되죠. 하루에 한 이십 분, 삼십 분이면 되는.
이렇게 해서 예, 깼습니다. 이게 그냥 월드 플리퍼의 리얼한 모습이고 가장 많이들 즐기는 컨텐츠예요. 이게 월드 플리퍼고, 음, 제가 뭐 한 삼 일 정도 빡세게 좀 해봤는데 후기를 좀 간략히 정리하자면은, 음, 이 게임이 좋은 점이 지금 나온 지 한 열흘, 이 주 정도 됐는데, 어, 보통 이 주 정도 된 게임이면은 이런 수집형 게임 엄청나게 고인물이 되거든요. 에픽세븐, 뭐 랑그릿사, 백야극광 등등 이 주 정도면은 거의 따라잡기 어려울 정도의 고인물화가 진행돼서, 어, 이거 진입장비 갑자기 엄청나게 생겨가지고 초보분들 진입 어려운 그런 게임인데, 이, 이 월드 플리퍼는 특이하게 이 진입장벽이 아예 없어요. <laughs> 아예 없어요. 예, 리세마라만 초반에 열심히 돌려가지고 이 필수 캐릭터들만 얻으면은 다음날 하루면은 레벨 오십 찍고 오십 정도면은 거의 엔드, 엔드 컨텐츠 직전까지 돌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초보분들 이 영상 보신 분들, 어, 월드 플리퍼 해, 하고 싶은데 진입장벽이 좀 높은가요? 뭐 고인물화 됐나요? 들어가도 되나요? 싶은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거 전혀 고민 없이 그냥 리셋 빡세게 돌려서 좋은 캐릭터 먹고 바로 하시면 됩니다. 예, 주말에 하루만 투자해도 요 정도, 저도 지금 하루 이틀 빡세게 돌려가지고 요 랭크에 어디 파티 가서 꿀리지 않을 정도가 됐어요. <laughs> 이 굉장히 좋으면서도 나쁩니다. 좋은 점은 진입장벽이 없다. 나쁜 점은 그만큼 컨텐츠가 없다. 뭐 요런 느낌이죠. 뭐 그렇고 장점 몇 개 보면은 일단 재밌어요. 아까 그 핀볼 튕기는 거 은근히 타격감도 있고, 지금 들리는 요 음악 소리, 예, 요거 음악도 되게 신나고 타격감 뿅뿅하고 스킬 쓰는, 그리고 더빙 이런 것들이 좋아가지고 그냥 되게 단순한 게임인데, 하나 더 돌려볼까요? 되게 단순한 게임인데 그냥 보고만 있어도 <laughs> 보고만 있어도 뭐 그럭저럭 괜찮은, 네, 심심하지 않은, 그냥 멍하니 때리면서 멍 때리면서 핀볼들 날아가는 것도 쭉 구경하고 그런 재미로 하고 있어요. 뭐 컨텐츠는 별로 없는데 저도 뭐 이엑스 던전 아까워서 안 끼고 있는데, 이렇게 해서 그냥 들어가서 자동 전투 눌러놓고, 물론 빡센 곳에서는 수동 컨트롤 좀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자동 돌려놓으면은 알아서 금방금방 잡아버리고, 그리고 타격감도 있고 스킬 쓰는 이펙트도 화려하고, 그래서 요, 요거 보는 재미, 그리고 부담도 없고 하루에 십 분, 이십 분이면은 스태미너 다 소모해가지고 굉장한 분재 게임입니다. 바쁜 직장인들이 하기 좋고, 그리고 과금, 과금 요소도 별로 없어요. 예, 굉장히 리세마라만 초반에 빡세게 돌리면은 과금 요소가 별로 없고, 내가 욕심을 내서 나는 요 캐릭터를 먹어야 돼 하시는 분들은 뭐 몇십만 원씩 쓰신다곤 하는데, 그거 없이 그냥 리세마라 필수 캐릭터들만 몇 개 해서 적당히 타협을 하면은 그렇게 과금 없이, 예, 무과금으로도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저도 뭐 여기까지 왔는데 얼마 안 썼어요. 한 뭐 한 이, 삼만 원 정도? 예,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고요. 뭐 몇 가지 단점 좀 말씀드리면은, 음, 컨텐츠가 조금 없어요. <laughs> 예, 컨텐츠가 없다라는 말은 뭐냐면은 스토리가 있는데 하루면은 다 밀어버릴 수 있고요. 예, 이엑스 스토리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하루면 다 밀 수 있고, 스태미너 포션 같은 것도 좀 많이 초반에 퍼주기 때문에 진짜 맘 먹고 밀면은 하루 만에 다 스토리 다 깰 수 있고요. 이렇게 칠 챕터까지 오픈되어 있는데 이거 다 깰 수 있고, 그 다음에 남는 컨텐츠가 이벤트 가서 네, 요일 던전 어제 나온 요거 미궁이 하나 나왔는데 요거는 조금 스펙이 좀 많이 높아져야 되고, 요거는 좀 엔드 컨텐츠고요. 예, 뭐 이게 기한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건 나중에. 어쨌든 요일 던전 한 세 바퀴 돌리고, 그 다음에 보스 배틀 가서 예, 오로치라든지 뭐 기타 백토, 백호라든지 요 보스 던전 세 바퀴 정도 딱 돌면은 하루 컨텐츠가 끝입니다. 그 이상 하고 싶어도 뭐 딱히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뭐 미션도 세 번씩 깨라 요거 말고 뭐 딱히 없기 때문에 어, 좀 지루할 수가 있어요. 가볍게 즐기는 분들한테는 좋고, 그냥 좀 빡겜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지루할 수가 있죠. 예, 그리고 아무래도 핀볼 게임이다 보니까 퍼즐 게임류다 보니까 좀 호불호가 있는 편이죠. 어, 나는 좀 뭐 턴제 알피지 아니면은 뭐 엠엠오알피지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예 설치도 안 하실 거고, 그냥 좀 해봤는데 핀볼류, 뭐 도트 게임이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안 하실 수도 있어요. 어, 일단은 이렇게 간혹, 에, 알람이 뜨면은 들어가면은, 에, 내 스태미나가 없는 와중에도 이렇게 친구 방의 입장에서 스페-, 스태미나 없이 깰 수 있는데, 뭐 이런 아기자기한 시스템은 좋은데 <laughs> 아직은 전반적으로 좀 컨텐츠가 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, 어, 좋은 점은, 어, 진입장벽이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. 일단 요렇고, 어, 얘는 자동으로 돌아가겠지만, 음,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하는, 예, 제가 요즘 가끔 주식 얘기를 좀 하는데, 카카오 게임즈에서 런칭을 했는데 주가가 안 올랐어요. 예, 왜냐? 일단 월드플리퍼 자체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매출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게임이 아니에요. 십사 등, 십사 등이면은 나쁘지 않은 수준인데 신작 게임 치고는 조금 아쉬운 순위죠. 예, 구글 게임 순위고 쿠키런 킹덤보다 잘 나왔지만, 예, 보통 신작들이 주가가 뛰려면은 한 요쯤에서 움직여야 되는데, 예, 애매한 상황이고, 그리고 음, 이게 구월 일일에서 한 요쯤에 나왔는데, 예, 카카오 게임즈 계속 빠지고 있어요.
我らを導い ていたようですね。
<laughs> 저는 조금이라도 반등할 줄 알았는데 계속 빠지고 있어요. 요거는 그 월드플리퍼 문제가 아니라 요즘에 카카오니 뭐 네이버니, 예, 대형 아이티주 때리기, 정부에서 막 아이티 반독점 어쩌고, 아, 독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카카오 이름 들어간 것들은 다 떡락하고 있어요. 카카오 당연히 떡락하고 있고, 카카오뱅크, 카카오 게임즈 요런 이슈 때문에 월드 플리퍼가 런칭됐고, 예, 생각보다 저는 조금은 오를 줄 알았는데 전혀 반등 없이 그냥 우하향 중입니다. 요렇게. 그래서 게임이 나오더라도 무조건 상향을 받는 건 아니구나. 오늘 좀 올랐네요. 오늘이 아니라 지난주에 마지막에 일 퍼센트 올랐네요. 요때 살짝. 그래도 큰 느낌 보면은 그냥 우하향 중이에요. 이런 느낌이고, 어, 뭐 주식, 주식은 주식이고 게임은 네, 적당히 할만하다. 이런 느낌으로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해보실 분들은, 어, 리세마라 빡세게 달리시고, 저는 그 제 영상 중에 리세마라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제대로 돌려서 재밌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분재 게임으로 부담 없이 즐기기 좋습니다. 자, 오늘, 어, 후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